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병동에서 근무하는 김간호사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셨나요? 혹시 여러분 잠들기 전에 꿀 한 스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달달해서 기분은 좋지만 사실 이 작은 한 스푼이 우리 몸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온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잠들기 전 꿀 한 스푼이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추고 깊은 숙면을 선물하는 비밀에 대해서요. 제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하고 싶으실 겁니다. 먼저 여러분, 밤에 잠을 설치신 적 많으시죠? 자다가 자꾸 깨거나 뒤척이다가 새벽 3시, 4시에 눈이 떠지는 경험 정말 괴롭습니다. 저도 그런 분들 많이 봐왔어요. 그런데 말이죠. 꿀 한 스푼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꿀에는 포도당과 과당이라는 천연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당분들은 우리 몸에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흡수됩니다. 밤사이 우리 뇌는 계속 일을 하거든요. 기억을 정리하고 세포를 회복시키고 내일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뇌가 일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해요. 바로 포도당이죠. 만약 자기 전에 아무것도 안 드시고 주무시면 밤중에 뇌가 에너지 부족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해서 간에 저장된 당을 꺼내 쓰려고 해요. 이 과정에서 몸이 긴장하게 되고 그게 바로 새벽에 자꾸 깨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잠들기 전 꿀 한 스푼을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꿀의 포도당이 뇌에 안정적으로 공급되면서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몸이 편안해지고 뇌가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빠지게 되는 거죠. 게다가 꿀은 간의 글리코겐을 채워줍니다. 글리코겐이 뭐냐고요? 간에 저장되는 에너지 저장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저장고가 꽉 차 있으면 밤새 우리 몸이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간도 밤에 해독 작용을 하거든요. 낮 동안 쌓인 독소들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때 꿀이 간의 기능을 도와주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결 가볍고 개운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꿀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요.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이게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멜라토닌이 바로 수면 호르몬이에요. 그러니까 꿀 한 스푼이 자연스럽게 우리 몸의 수면 시스템을 작동시켜주는 거죠. 잠깐, 꿀이 수면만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노화 방지 효과도 엄청나요. 꿀에는 항산화 물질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같은 성분들이죠. 이 성분들이 우리 몸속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 활성산소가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을 녹슬게 만드는 물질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에 주름이 생기고 관절이 아프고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도 다 활성산소 때문이에요. 그런데 꿀을 꾸준히 드시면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꿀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피부 탄력이 좋고 면역력도 높았다고 합니다. 또 꿀은 천연 항생제 역할도 합니다. 목이 따끔거리거나 기침이 날 때 꿀을 드시면 증상이 완화되는 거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특히 밤에 기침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꿀이 목 점막을 부드럽게 코팅해주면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침을 멎게 해줍니다. 그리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력이 약해지시는 분들 많으신데 꿀은 소화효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위장 기능을 개선해줍니다. 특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좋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꿀도 마찬가지예요. 첫째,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꿀도 엄연히 당분이거든요. 하루에 한 스푼, 티스푼으로 한 스푼이면 약 10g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많이 드신다고 효과가 배로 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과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체중이 늘 수 있어요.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꿀은 천연 당분이지만 혈당을 올리는 건 사실이에요. 당뇨병 환자분들은 꿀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혈당을 체크하면서 조심스럽게 섭취하셔야 합니다. 둘째, 드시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뜨거운 물에 꿀을 타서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건 좋지 않습니다. 꿀은 60도 이상의 뜨거운 온도에 노출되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특히 꿀의 효소 성분들이 열에 약해서 뜨거운 물에 타면 그냥 달기만 한 물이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우유에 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온도는 대략 40도 정도면 적당해요. 손으로 만졌을 때 살짝 따뜻한 느낌 정도죠. 이 온도에서 꿀의 영양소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도 몸에 부담 없이 흡수됩니다. 셋째, 꿀의 종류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시중에 파는 꿀 중에는 설탕이나 시럽을 섞은 가짜 꿀도 많아요. 꼭 순수한 천연 꿀을 선택하세요. 아카시아 꿀, 밤꿀, 야생화 꿀 같은 국내산 천연 꿀이 좋습니다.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건강을 생각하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 넷째, 보관 방법입니다. 꿀은 실온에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결정화되어서 딱딱해질 수 있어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두시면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꿀은 천연 방부제 성분이 있어서 상하지 않아요. 자, 이제 여러분께 특별히 시니어분들을 위한 꿀 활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밤에 잠이 안 와서 수면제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수면제는 장기간 복용하면 내성이 생기고 의존성도 높아집니다. 그런데 꿀은 천연 수면 유도제예요. 잠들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꿀 한 스푼을 미지근한 우유에 타서 드셔보세요. 우유 속의 트립토판과 꿀의 당분이 만나면 세로토닌 생성이 활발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밤에 입이 자주 마르시는 분들. 나이가 들면 침 분비가 줄어들어서 입이 바짝바짝 마르시는 경우 많으시죠. 이럴 때도 꿀이 도움이 됩니다. 꿀 한 스푼을 입에 머금었다가 천천히 삼키시면 목과 입안이 촉촉해지면서 편안해집니다. 꿀의 점성이 점막을 코팅해 주거든요. 세 번째, 만성기침으로 힘드신 분들. 기침 때문에 밤잠을 설치시는 분들 정말 괴롭습니다. 꿀에 레몬 한 조각을 섞어서 드시면 기침이 많이 완화됩니다. 레몬의 비타민C와 꿀의 항염 효과가 만나서 기관지를 진정시켜줘요. 하루 두세 번 한 스푼씩 드셔보세요. 네 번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무겁고 피곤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간 기능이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저녁에 꿀 한 스푼을 드시면 간의 해독 작용이 활발해지면서 아침에 한결 가볍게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전날 과식을 하셨거나 기름진 음식을 드셨을 때 꿀이 간을 보호해줍니다. 다섯 번째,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꿀은 장 운동을 촉진시켜요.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시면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배변 활동이 원활해집니다. 다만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하세요. 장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 당뇨는 없지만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꿀을 식후가 아닌 자기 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밤사이 서서히 흡수되면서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지 않거든요. 하지만 반드시 소량만 드셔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일곱 번째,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안하신 분들. 꿀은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긴장되거나 불안할 때 꿀 한 스푼을 천천히 드시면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으로 삶이 바뀌셨어요. 70대 할머니 한 분은 10년 넘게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드셨는데 꿀 한 스푼 습관을 시작하신 후 3개월 만에 수면제를 끊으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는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잠이 깊어지는 걸 느끼셨대요. 지금은 매일 밤 꿀 한 스푼이 없으면 허전하다고 하세요. 또 다른 어르신은 만성기침으로 병원을 전전하셨는데 꿀과 레몬을 섞어서 드시기 시작하면서 기침이 80% 이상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밤에 편히 주무실 수 있게 되면서 삶의 질이 정말 많이 좋아지셨대요. 과학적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 연구팀은 꿀이 기침 억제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특히 아이들보다 어르신들에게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꿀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수면의 질이 25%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깊은 잠에 빠지는 시간도 빨라지고 중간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게 나이 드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성공한 인생이 아닐까요? 젊었을 때는 몰랐어요. 밤새 일해도 괜찮았고 잠 몇 시간 못 자도 버틸 수 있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루하루 건강하게 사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꿀 한 스푼, 정말 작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밤을 바꾸고 하루를 바꾸고 결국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잠들기 30분 전 미지근한 우유나 물에 꿀 한 스푼을 타서 천천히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서 깊게 숨을 쉬며 하루를 정리해보세요. 오늘도 수고했어. 내일은 더 건강하게 보내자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밝고 건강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잠자기 전 꿀 한 스푼, 내일의 활력을 불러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편안히 주무세요. 이 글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감사합니다.